오늘은 좀보이드 사 대 마굴 중 하나로 불리는 로즈우드 교도소를 털어볼 겁니다. 그동안 로즈우드를 탈탈 털은 저는 왠지 모를 근거 없는 자신감으로 뉴비 주제에서는 안 될 콘텐츠를 해버리고 말았죠. 네, 그렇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호기는 오늘 죽었습니다. 왜 죽었을까요? 너무 허망한 실패에 사실 딱히 영상 만들 내용도 없습니다만 그래도 제 노력을 여러분께 알리고 싶었거든요. 일단 교도소는 무서운 범죄자들이 많잖아요? 그러면 무기가 있어야겠죠? 그동안은 기껏해야 후라이팬, 야구방망이 같은 무기나 썼습니다만 마굴에 가려면 드디어 총이 필요하겠다 싶었죠. 시골 마을 로즈우드 근처는 총 파밍할 곳이 별로 없어요. 일 군막사, 이 경찰서, 삼 최대한 가까운 도시 총포상. 최종적으로 세 군데를 털었는데요. 첫 번째는 원래 군사기지를 털려고 했던 건데 좀보이드의 지랄맞게 먼 도시간 거리의 압박을 이기지 못했죠. 대신 로즈우드 동남쪽에 있는 군막사를 털었으나 여기도 멀기만 오지게 멀고 차도 고장나고 기름도 없고 총도 없고 총알도 없고 내 멘탈도 없어지고 두 번째 너덜해진 채로 돌아온 로즈우드 경찰서에서는 잠긴 철문을 뚫고 총기 보관함을 털었습니다. 그러나 기껏해야 총알 몇 개 정도. 꽝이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도저히 답이 없어서 세 번째로 존보 응애 최초 초장거리 총포상을 다녀왔는데 대충 인터넷에서 허접한 지도 한 장 보고 이쯤이겠거니 하고 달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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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허벌판에 날씨는 굳어지고 먹을 건 떨어지고 미친 지도 아냐 이거. 포기할 때쯤 어딘가 대충 도착은 했는데 알고 보니 제가 가려던 총포상과는 전혀 다른 곳이었습니다. 뭐로 가도 총포상이면 됐다. 총포상에선 그나마 샷건과 여러 총탄, 무기 관련 장비 등 나름 쓸만한 것들이 나오긴 했습니다. 물론 파밍 가성비는 엄청나게 안 좋았지만 네 살 때 처음 심부름을 가본 설레임은 좋았죠. 나름대로 아이템을 좀 갖추고 마이애마 수리작도 쌓아가면서 드디어 도착한 마굴 교도소. 여기만 뚫으면 로즈우드는 이제 제 거라고 볼 수 있죠. 도착하자마자 몇 마리 좀비들이 반겨주길래
들어와, 들어와, 이 씨, 들어와.
바로 시원하고 달콤한 샷건 맛을 보여줬습니다. 저는 교도소가 어떤 곳인지 잘 몰랐어요. 알았다면 교도소 한복판에서 머저리처럼 샷건을 쏘진 않았을 테니까요. 아름다운 샷건 소리에 어디선가 몰려오는 좀비들. 많긴 한데 이 정도는 예상한 정도라서. 어? 내 차. 차 시동 끌 생각을 못했는데 엔진 소리에 모두들 제 차를 구경하고 있었어요. 참고로 샷건은 사거리는 짧고 재장전은 느리고 무겁고 아주 같은 총입니다. 저도 써보고 나서야 알았어요. 느낌이 좀 쎄한데 훔칠만한 차도 없고 총알은 생각보다 금방 떨어지고 배는 고프고 집으로 돌아갈 제 차는 뺏겼어요. 차를 탈환해보려고 주의를 끌어봤지만 다른 놈들의 주의만 잔뜩 끌었죠. 집은 또 겁나 멀어요. 집에 가고 싶어요. 결국 집까지 걸어왔습니다. 이 보 전진을 위한 일 보 후퇴.
아직 한 발 남았다.
집에서 술 잔뜩 빨고 빈병으로 화염병을 잔뜩 만들어 왔어요.
이 차 도전. 난 포기를 모르는 상여자. 는커녕
와, 와, 아, 아, 잠깐만. 아, 아, 못, 못 꺼냈어, 화염병. 야, 내 멋진 모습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라이브 켜고 해버려서 엄청 궁시렁대는 게 다 찍혔습니다. 화염병이 있으니 훨씬 수월하긴 한데 애들이 죽는 속도보다 리필되는 속도가 더 빠릅니다.
화염병.
제 체력이 떨어지는 속도는 더 빠르고요. 피곤함이 뜨면 확정적으로 싸움에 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또 삼 차 도전. 죄수복을 입은 좀비, 교도관복을 입은 좀비, 면회원 좀비 많기도 합니다.
진짜?
그래도 이쯤 되니 꽤 많이 정리된 듯 보였으나 차를 또 뺏겼어요. 이게 몇 대째야. 총알도 화염병도 아이템도 다 뺏겼어요. 엉엉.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사 차 도전을 하러 재정비를 위해 집에 들렀는데 아쉽게도 삼 차 도전이 마지막이었습니다. 왜냐고요? 덜 익은 계란 먹고 식중독으로 죽었거든요. 인생의 많은 교훈을 느끼게 하는 좀보이드 개갓겜. 여러분도 언제 허무하게 죽을지 모르는 인생. 하루하루를 즐겁게 사십시오. 그럼 이만 다음 영상은 이사갈 겁니다.